오늘 손흥민 선수가 미친 시구 능력을 보여주자 미국 미녀 기자도 손흥민 선수에게 호감을 표현하고 말았는데 영상 끝까지 보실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손흥민 선수가 시구에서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일주일 전부터 시구를 했던 것으로 전해졌는데 손흥민 선수가 시구하는 영상을 지금 보시면요. 손흥민 선수는 정확하게 스트라이크 존에 공을 꽂아 넣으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축구 선수인데 이렇게 멋진 시구를 던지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낸 것은 손흥민 선수가 제구력에 미쳤다. 그만큼 노력의 천재다. 손흥민 선수는 모든 걸 노력하면 다 만들어낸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손흥민 선수의 시구 장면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지금 미국 매체가 정말 엄청나게 난리가 났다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의 시구 모습이 전해지자 지금 미국 매체가 난리가 나면서 손흥민 선수 시구 미쳤다 라고 극찬을 해버렸습니다. 그 소식 첫 번째로 전해드리고 그리고 나서 이 기자가 누군지 아시나요? 지금 미국 방송의 올리비아 가비라는 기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 선수가 시구를 정말 열심히 연습을 했거든요. 그런 손흥민 선수에게 반해버린 코멘트를 해서 정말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까지 제가 마지막에 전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관련 소식들 바로 알아볼까요? 손흥민 선수가 정말 좋은 시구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스트라이크 존에 꽂아버렸는데 그러자 미국 매체가 반응을 했습니다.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 LAFC 스타 손흥민 다저스 스타디움에서 스트라이크를 시구했다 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뭐라고 손흥민 선수의 시구를 칭찬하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수요일 저녁 로스앤젤레스 위로 해가 저물기 시작하면서 약 5만 명의 팬들이 자리를 가득 메운 다저스 스타디움에 황금빛 노을이 드리워졌다. 신시내티 레즈와 시리즈 sweep을 노리는 LA 다저스가 경기장에 들어서기 전에 또 다른 선 손흥민이 스트라이크를 던졌다. 토트넘의 아이콘이자 현재 LAFC 공격수인 손흥민이 다저스 7번 유니폼과 모자를 쓰고 마운드에 올랐다. 보통 시구는 대수롭지 않게 여겨지지만 손흥민에게는 분명히 특별한 의미가 있어 보인다. 몇 주간의 조용한 연습이 이 순간을 위해 이어졌다. 일주일 전부터 손흥민은 야구공을 손에 쥐고 투구 동작을 연습하는 모습이 포착됐다. 자세를 익히고 릴리스를 다듬고 동작을 반복하면서 공을 차듯 자연스럽게 던질 수 있도록 준비하는 손흥민이었다. 실제로 LAFC 훈련장에서 동료 라이언 홀링스헤드와 공을 던지는 영상이 공개가 되기도 했다. 잠시 동안은 긴장한 듯이 보이는 손흥민이었는데 다저스 모자를 착용하지 않고 마운드에 오르는가 하면 글러브 착용에도 약간 서툰 모습을 보였다. 그렇지만 일단 마운드 위에 서자 깊게 숨을 들이쉬고 중요한 순간에 연습의 결실을 보여주었다. 손흥민은 힘차게 몸을 젖히고 공을 던졌는데 그의 공은 스트라이크 존 한가운데에 들어갔다. 깨끗하고 자신감 있는 시구는 다저스 팬들의 함성을 이끌어냈고 다저스 선발 투수 블레이크 스넬도 미소를 지었다. 마이크를 잡은 손흥민은 다저스 팬들에게 또 다른 전통을 선보였는데 카메라를 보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It's time for Dodgers baseball 이라고 말한 손흥민이었다. LA 스포츠 팬들에게 이 순간은 두 세계의 충돌이었다. 야구의 성전과 세계 축구계의 거물이 만난 장면이었다. LAFC 이적 후에 메이저리그 사커를 뒤흔들고 있는 손흥민은 이미 수많은 압박 순간을 겪어온 토트넘 선수인데 토트넘에서 챔피언스 리그 골을 넣으면서 6만 관중을 열광시켰고 한국 대표팀을 월드컵 드라마를 보여준 손흥민이었다. 그렇지만 손흥민은 시구만큼은 자신을 긴장시켰다고 고백했다. 긴장했을까? 어쩌면 그랬을 수도 있다. 하지만 수요일 밤 다저스 팬들이 본 손흥민은 마운드 위에서도 축구장에서처럼 똑같이 침착했다. 이후 다저스는 또 다른 아시아의 슈퍼스타 두 번의 신인왕과 세 번의 MVP를 차지한 오타니가 선발로 나선 레즈와 경기를 맞붙게 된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연습을 엄청나게 했는데 이제 시구를 정말 잘했다. 손흥민 선수가 야구장에서도 침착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라고 극찬하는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매체였습니다. 이 기사에서는 보통 시구는 가볍게 던지고 마는 이벤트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손흥민은 다르게 접근을 했다. 일주일 전부터 실제로 공을 들고 투구 동작을 연습했고 LAFC 훈련장에서 동료와 캐치볼을 하는 모습이 공개가 되었는데 연습이 완벽함을 만든다라는 말 그대로 축구 스타 손흥민답게 사소한 무대도 소홀하지 않는 태도를 보여줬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는 이 매체였고요. 그리고 압박에도 흔들리지 않는 침착함을 보여줬다. 5만 명의 팬들 앞이었고 축구 경기장이 아닌 야구 경기장이었는데 손흥민은 당황하지 않았고 침착함을 보여주면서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다라고 극찬하는 미국 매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와, 손흥민 선수 정말 어깨만 괜찮으면 가끔 불펜으로도 나와도 될 것 같은 이제 스트라이크였습니다. 와, 뭐 변화구였나요? 여하튼 이건 좀 농담이고요. 손흥민 선수가 좋은 시구를 보여줬다라고 미국 매체가 극찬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 방송의 올리비아 가비라는 기자가 손흥민 선수에게 반한 듯한 뉘앙스의 코멘트를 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소식 영상과 저의 설명으로 바로 시청해 보겠습니다.
The Dodgers are going for the sweep tonight of the Cincinnati Reds, but perhaps more important than that, all fans at the game are getting another Shohei Ohtani bobblehead. Our Olivia Garvey joins us live from the stadium with those details. All right, Olivia, we were all wondering, so this makes it, what, 20 bobbleheads for you?
Also tonight, it's something special. South Korean star soccer player Son Heung-min is throwing out the first pitch. And I love when people that are throwing out the first pitch are committed. All week long, this guy has been practicing his throw. He's never played baseball before, so I'm thinking with all the practice and him being an incredible athlete, he will throw it right down the middle. As Annabelle said, the Dodgers are
제가 방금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올리비아 가비라는 기자가 손흥민 선수에게 반한 듯한 뉘앙스의 발언을 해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요, LA 출신으로 남부 캘리포니아 출신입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 전설적인 다저스의 일루수 스티브 가비의 딸입니다. 그래서 올리비아 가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애리조나 대학교 애리조나 주립대 출신이라고 합니다. 이 올리비아 가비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영상으로 보여드려서 아시겠지만 제가 따로 설명을 해드리면은 이 올리비아 가비 기자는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코멘트했습니다. 저는 시구를 맡은 사람들이 얼마나 진지하게 임하는지 보는 게 참 좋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번 주 내내 시구 연습을 해왔는데요. 야구를 해본 적은 없는 손흥민 선수이지만 정말 꾸준하게 연습했고 워낙 뛰어난 운동선수라서 공을 정확히 가운데로 던질 것 같습니다. 하면서 지금 이 올리비아 기자는요, 손흥민 선수와 같이 시구를 하는 사람들이 계속 열심히 훈련해서 시구에 임하는 모습이 정말 좋다. 손흥민 선수는 정말 열심히 훈련을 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스트라이크를 던질 것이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호의적으로 말하면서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호감을 보여준 올리비아 가비 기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와, 이 올리비아 기자가 LA 다저스의 레전드 선수 딸이다 보니까 정말 보는 눈이 정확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던질 것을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시구가 시작되기 전에 알아버린 올리비아 기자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하튼 손흥민 선수에게 이렇게 호감도 표시한 올리비아 가비 기자 소식까지 전해드렸는데 지금 또 다른 소스가 있거든요. 제가 잠깐 쉬고 또 소식 바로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